안녕하세요, 크레이지몽 탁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이번 달에 굉장히 핫한 모델, 바로 지엘이 모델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제 왼편과 오른편에 지엘이 모델들이 서 있거든요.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지금 한눈에 보이시나요? 지금 이 라인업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지엘이 모델은 이십사 년식일 때는 오른쪽에 보시는 지엘이 사오공 four matic 가솔린 모델하고 지엘이 삼백 디 four matic 디젤 모델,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십오 년식부터 지엘이 삼오공 가솔린 모델이 이제 출시를 한 거죠. 그래서 현재는 가솔린 모델로 지엘이 사오공 모델과 지엘이 삼오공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엘이 사오공 모델은 에이엠지 라인 패키징이 기본 적용된 모델이고요. 지엘이 삼오공 모델은 에이엠지 라인 패키지가 빠져있는 기본 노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라인업 차이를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번 구월 달에 지엘이 모델이 아주 핫하기 때문에 이 차량들을 지금 리뷰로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사오공과 삼오공의 차이를 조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엘이 삼오공 모델은 엠 이오사 엔진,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이고 사기통 모델입니다. 지엘이 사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엠 이오육 엔진이고 삼천 씨씨 가솔린이에요. 두 개 일단 가장 큰 특징은 배기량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엔진 마력이 이백오십팔 마력이고요. 토크가 사십 점 팔 토크, E-CLASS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 대비 성능비가 아주 좋은 모델입니다. 이유는 지엘이 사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이에요. 지엘이 삼오공 모델이 일억 천육백육십만 원, 가격 차이가 이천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드디어 지엘이가 조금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 접근성이 좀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기량 차이 때문에 생기는 엔진 마력 차이가 있지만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이 그럼 출력의 부족함이 느껴지느냐? 제가 실제로 시승해 봤을 때는 그렇게 썩 나쁘지 않아요. 물론 사오공이 출력적인 부분으로는 훨씬 좋습니다. 악셀을 밟았을 때 좀 묵직한 느낌도 있고 하지만 지엘이 삼오공이 출력이 막 부족하게 느껴진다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점 먼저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외관 디자인을 먼저 보시게 되면 그릴이 일단 가로 형태의 이 형상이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사오공은 한 줄로 되어 있죠. 그리고 조그만 벤츠 로고들이 박혀 있는 건 사오공이고요. 삼오공은 이런 형태로 들어가 있다. 범퍼의 하단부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스커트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이 스커트 디자인에 포인트 되는 크롬 부분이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되어 있죠. 반면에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일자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조금 더 스커트 디자인이 좀 더 퍼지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에어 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디자인의 디테일은 에이엠지 라인이 조금 더 육중하고, 제가 이렇게 표현하죠. 못된 놈, 노멀 버전은 좀 착한 놈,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은데, 저는 이 클래식한 감성을 담고 있는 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GLE 사오공 같은 경우 보시면 아무래도 조금 공격적이죠. 그리고 조금 더 스포티하죠. 제가 이쯤에서 컬러의 추천을 조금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GLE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디테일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차의 인상이 정확하게 표현되는 화이트 컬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반면에 GLE 삼오공 같은 경우는 이런 디테일에 가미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라고 하면 어두운 계열의 컬러를 선택하시게 되면 그 부분은 해소가 됩니다. 좀 어두운 컬러로 이제 결정하시는 경우에는 차량들이 갖고 있는 크롬 라인들이 좀 더 부각이 되면서 이 전체적인 쉐입이 머릿속에 박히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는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포인트도 좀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multi-beam 헤드라이트 둘 다 들어가 있고요. 뭐 라이트의 격차도 없을 뿐더러 전체적인 뭐 크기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휠 아치 몰딩 있지 않습니까? 휠 아치 몰딩. 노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데 차체 색깔하고 달라요. 물론 이 부분을 강조해서 클래식한 감성을 담겨 있는 차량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밝은 계열로 가셔도 되는데, 어두운 계열로 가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묻히겠죠. 사옹같이 바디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휠 아치 몰딩 형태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적용된 휠이 이십 인치입니다. GLE 사오공 모델은 이십일 인치가 적용되어 있어요. 이 전체적인 클래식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GLE 삼오공에는 꽤나 잘 어울리는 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면에 여기에 에이엠지 라인 휠이 들어간다고 해서 나쁘지는 않겠지만 그냥 요 형태 나쁘지 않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측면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길이를 좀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전체 총장 사이즈가 사천구백이십오입니다. E-CLASS 세단 모델 같은 경우에가 사천구백오십오 정도 되거든요. 근데 GLE 모델의 이 전폭은요 이 미터가 넘습니다. 지금 삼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 십, 사오공은 이 미터 이십인데 그 차이는 휠 아치 몰딩에 좀 더 튀어나와 있는 정도의 그 미세한 차이뿐이지 결과적으로는 한 이 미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전폭이 이 미터라는 거는 실내 거주성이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 미터면 주차할 때 너무 불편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 주차 라인 폭, 보통 기본이 되는 폭 사이즈가 이 점 삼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주차장법이 그래요. 근데 요즘에 지어지는 건물들은 광폭이라 그래서 이 점 오 미터 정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모습 보시게 되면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하고 크게 다른 점 같은 경우는 딱히 없습니다. 거의 뭐 형태가 같죠. 근데 이제 이 디퓨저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에 좀 더 디테일하게 뭔가 가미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 전체적으로는 사오공이랑 큰 차이는 없다. 범퍼 옆부분에 있는 에어덕트 형태의 디자인 절개라든가 이런 건 없지만 전체적인 쉐입이나 이런 것들은 GLE 사오공이랑 같기 때문에 사실 구매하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이 아니면 아 그냥 지엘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의외인 옵션이 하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Soft door closing입니다. 보시면 딱 갖다 대면 쭉 따라 들어갑니다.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핸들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적용되어 있는 wood inlay, 그리고 가죽 디자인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한데, 물론 디테일한 부분을 따지게 되면은 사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연 가죽입니다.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아티코 가죽이라고 해서 합성 피혁인데, 아티코 가죽이라는 거는 실제로 물성 자체를 거의 천연 가죽과 구별이 안 될 정도로 만들어 놓은 차세대 인조 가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품질이 굉장히 좋은 천연 가죽과 거의 차별이 없는 그런 가죽을 뜻하는 거고요. 장점도 있습니다. 아티코 가죽은 천연 가죽의 최대 단점이 뭡니까? 파운데이션이나 여성분들 그런 게 묻었을 때 잘 안 지워지는 단점이 있죠. 근데 아티코 가죽 같은 경우에는 물티슈로도 그런 것들이 잘 지워지는 거, 사용성이 아주 좋은 가죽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아요. 벤츠가 잘하는 거 하나를 좀 설명드릴게요. 원래 운전자가 차에 타가지고 제일 먼저 만지는 게 뭘까요? 바로 스티어링이에요. 근데 이 스티어링에 사용되어 있는 가죽은 최고급 나파 가죽을 사용합니다. 딱 만졌을 때 어, 이 차 되게 고급스러운데? 이 느낌이 나게끔 모든 차량이 그렇게 세팅이 돼 있다는 거가 저희 브랜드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지엘이의 가장 큰 장점은요, 뒷자리에 있습니다. 한 요 정도 앉으시는 분들이 보통 한 백칠십 중후반 정도? 요 정도 사이즈로 앉으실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뒷좌석 legroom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지엘이의 최대 장점은 바로 휠베이스예요. 앞바퀴하고 뒷바퀴하고의 거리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삼 미터예요, 삼 미터. 이 실내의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뜻이에요. 이어 시트 무릎 공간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남아 돌아요. 이 주먹이 몇 개야? 한 네 개? 패밀리카죠. 뒷좌석에 아이들도 타야 되고 거주 환경에 대한 장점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어 시트에 대한 공간에 대한 부분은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다. 그리고 이 썬루프 말인데요, 파노라마 썬루프로 돼 있다 보니까 뒤에 탔을 때 개방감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 정말 거주성만큼은, 이 편의성만큼은 최고인 차량이에요. 사오공이랑 다른 점은 이열 시트의 전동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트를 좀 앞으로 당길 수도 있고 등받이 같은 경우도 전동으로 접을 수 있고 이런 점들이 장점인데, 삼오공은 이제 그건 빠져 있어요. 대신에 폴딩에 대한 부분들, 시트의 어깨에 있는 부분에 요 레버만 당겨주면 가볍게 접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디오 사운드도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어요. 연비도 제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요 지엘이 삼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 복합 연비가 팔 점 칠 킬로미터고 고속도로 연비가 구 점 사 킬로미터라는 거 생각을 해봐요. 폭이 몇이라고요? 이 미터. 전장이 몇이라고요? 사천구백이십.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가 연비가 팔 점 칠? 말이 안 되잖아요. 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십육 년식부터는 지엘이 사오공이 라인업이 두 가지로 나오는데, 에이엠지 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에 나이트 패키지라고 해서 그 패키지까지 들어간 채로 한 가지 라인업이 나오고요. 그리고 똑같은 지엘이 사오공인데 에이엠지 라인 패키지가 없이 지엘이 삼오공과 같은 노멀한 디자인으로 갖고 있는 요 형태로 라인업이 하나가 더 생겨서 총 두 가지 라인업으로 이십육 년식은 판매할 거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또 궁금하죠? 지엘이 모델들 전부 다 되게 오래 팔지 않았어요? 이제 풀 체인지 될 때 된 거 아닙니까? 아직 멀었어요. 이십육 년도 한 중하반기 정도에 E-End facelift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모델로 왜 이렇게 오래 파는 거야? 아마도 전기차 플랫폼이랑 이런 것들이 결합되는 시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지엘이 모델들이 조금 더 이 디자인으로 오래 판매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되는 지엘이 모델은요, 이십육 년도에 이십칠 년식으로 판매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십칠 년식으로 나올 페이스리프트가 이 형태에서 크게 변하느냐? 크게 변하지는 못할 겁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동일할 거고 크기도 동일할 거고 라이트에 벤츠 로고가 어떻게 들어갈 거고 그리고 실내 디자인이 어떻게 될지 저희도 궁금하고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전체적인 쉐입을 크게 변동시키기는 어렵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모델은 내년 얘기다. 아직 이십오 년식이 남아있고 프로모션이 아주 좋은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모델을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고객님들이 지엘이를 정말 많이 보시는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설명을 하루에도 진짜 몇 번씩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궁금하신 분들 좀 보실 수 있게끔 좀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떤 거가 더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삼천 씨씨면서 내가 출력감을 느끼면서 이 정도 가격대면 난 충분해 사시면 되고요. 가성비가 좋은 에스유브이로 갈고 싶어, 접근하기 좋은 지엘이 삼오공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을 보시고 지엘이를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고 여러 가지를 좀 상담하고 싶으시게 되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단순하게 견적 문의를 받으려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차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이고요. 되도록이면 전시장으로 좀 오셔서 저하고 얼굴을 맞이해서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좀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